세상에는 현대의학으로도 고치지 못하는 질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온갖 의학적인 지식으로 완전히 무장해 있는데 늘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고, 별 의학적인 지식도 없는데 그냥 예수 믿고 기도했을 때 완전히 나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사도 깜짝 놀랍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차이는 지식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교리적인 지식으로는 절대 치유되지 않습니다. 진짜 믿으면 치유됩니다. 성경에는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고통당했던 여자가 나옵니다. 여러 명의 의사를 만나면서 모든 재산 다 날렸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 여자가 속으로 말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낫게 되리라. 그 믿음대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으로부터 능력이 나왔습니다. 그때 이 여자는 자신이 나은 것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런 역사들은 성경에 수없이 나오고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의사가 모르는 영적인 비밀입니다. 우리가 종교적인 노력을 막 기울인다고 해서 치유되는 것은 아닙니다. 치유의 은혜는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질병을 담당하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 편에 보실 때는 이미 치유는 종결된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끝난 것입니다. 과거 시제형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로마서 10장 17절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는가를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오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우리는 치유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잠언서 4장 20절부터 22절은 치유에 대한 아주 완벽한 메시지를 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에 건강이 됨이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 현대인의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비롯한 미디어의 홍수 속에 휩쓸려 살기 때문에 주의력 산만이라는 질병에 걸려 있습니다. 이걸 빨리 갱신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양기를 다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은 겸손한 자세를 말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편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눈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의 눈을 하나님의 말씀에 초점을 딱 맞춰야 하는데 영적인 초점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지는 순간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의 치료의 빛이 우리에게 비치기 때문에 당연히 어두운 질병의 세력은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눈의 영적인 초점을 말씀에 맞출 때 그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으로 꿰뚫고 들어옵니다. 그때 치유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이까지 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정신과 의사가 치유하지 못하는 우리의 성격적인 장애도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건강, 또 우리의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건강, 우리의 영적인 건강까지도 완전히 회복하시는 위대한 의사가 되신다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